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이와 다육생활입니다. 어, 오늘은 어, <laughs> 제가 이 약속을 안 지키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이젠 안 산다고 했는데 사실은요, 약속을 지켰습니다. 제가 이제 안 산다고 하기 전에 주문했던 그, 그 화분이 어, 도착을 오늘 짜잔 하고 왔습니다. 지금 앞에 이렇게 좀 쌓여 있죠. 이게 어, 일곱 개나 된답니다. 이 화분이 주문을 해놨으니까 여기에 심어줄 아이가 또 필요하겠죠? 그래서 파주 다육농원에서 음, 코너를 제가 요즘에 코너에 빠졌거든요. 그 왜 코너에 빠졌냐 하면 사실 제가 이렇게 안에서 키우다 보니까 어, 국민이들이 겨울에 여름에 많이 힘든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 여름보다 겨울이 쉽다고 하시는데 저는 사실 여름이 더 키우기는 편해요. 왜냐면 저는 거실에서 키우잖아요. 거실에서 키우다 보니까 이게 어, 여름에는 선풍기를 돌려주면 돼요. 어차피 더우니까 우리가 에어컨을 틀, 틀더라도 선풍기를 틀어주면 외래 전기요금도 절약이 되고 또 시원하니까 좋잖아요. 근데 저희 겨울에는 춥잖아요. 추운데 선풍기를 켤 수가 없어요. 식구들 때문에 눈치가 보여서. 그래서 어, 제가 어머나 잠시만 제가 금방 달려갔다 올게요. 그 오디오가 비면 안 되니까 제가 목소리 들릴까요? <laughs> 제가 어, 이렇게 보시면 어, 요거를 가지러 갔다 왔습니다. 이게 보이실까요? 제가 이거를 왜 가지고 나왔냐? 제가 이 설명을 하려고 해요. 왜냐면 겨울에 어, 거실에서 키우다 보니까 저희는 여름보다 겨울이 힘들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처럼 학장형이라고 해도 저희하고는 또 틀릴 것 같아요. 저희는 진짜 여기가 그렇게 썩 좋은 환경이 아닙니다. 제가 이걸 왜 가지고 나왔냐면 어, 요 아이가 세상에 깍지가 생겼습니다. 저 여기서 이제 키우면서 깍지 생긴 건 처음입니다. 제가 여기 그래서 오늘 물을 듬뿍 주고 그 손깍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를 다 제거를 하고 약도 분무를 해주고 그 다음에 그 정말 심한 아이는 제가 하나 잘라가지고 그 잘라서 따로 그 아이를 뒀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머, 그건 아닌데 어쩐지 이 아이가 상태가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랬는데 여튼 빨리 진짜 계절이 좀 빨리 바뀌어서 밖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밖에서 그 영상을 찍고 보여드릴 때는 그래도 이렇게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많아, 많으셨어요. 근데 이게 안에서 키우다 보니까 한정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만, 맨날 그 영상이 그 영상인 것 같아서 그런지 어, 좀 구독자님들이 잘 안 오시고 유치님들도 잘 안 오시고 이래서 어, 빨리 나가고 싶네요. 그래서 저도 좀 광범위하게 예, 물도 주는 영상도 좀 찍어보고 싶고 여러 가지가 그런데 지금 상황이 굉장히 좋지가 않네요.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지금 여기 약을 뿌려줬는데도 뭔가 희끗희끗한 게 있는 것 같, 같아요. 아, 이거 제가 이, 요 아이가 세상 어쩜 이렇게 미워졌을까요? 동글동글 해가지고 색깔이 진짜 예뻤던 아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그 초창기 때 그 아무 상식이 없을 때였어요. 이 다육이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다육이를 시작했는데 주위에서 알려주는 사람도 없었고 어, 그때 당시에 유튜브가 있는지도 사실 몰랐을 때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아이가 물을 그렇게 안 줘도 된다는 그 한마디 믿고 제가 키우기 시작했는데 어, 그 옥상에서 비가 올 때였어요. 비가 올 때 비를 그렇게 오래 맞추면 안 되는 걸 그때는 몰랐어요. 그때 한번 제가 크게 다치고 나서는 아이들 물 주는 거에 제가, 제가 후하지가 않아요. 물을 굉장히 좀 아끼면서 키우는 스타일이라서 걱정을 했는데 여태까지 물을 많이 안 줘도 그렇게 막 탈이 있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그랬는데 와, 여기 저 키우면서 깍지 이렇게 있는 거 처음 봤습니다. 그 며칠 전에 그 당첨된 거 말고는 제 깍지를 본 적이 없는데 이 아이 깍지 보고 얼마나 놀랐는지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이 아이 그 물도 주고 지금 이렇게 아, 수형이 너무 안 입어졌어요. 이 아이 봄 되면 달달달달 해가지고 여기 화분과 어울리게 지금 코디를 해서 심었는데 지금 굉장히 안 예쁘네요. 여튼 이렇게 해서 일단 그 필요한 조치를 해놨는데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아이는. 네, 그래서 요 아이 그 깍지가 겨울인데 생겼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나왔고요. 그리고 빨리 그 영상 길어지기 전에 벌써 오 분이 지났습니다. 음, 오늘은 이렇게 제가 그 라꾸화분 따끈따끈한 신상이에요. 그래서 한번 언박싱 하면서 보여드리려고 예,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기 요게 아마 글쎄 말로는 지금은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렇게 이 제가 그 쇼츠에도 홍랑을 그 홍, 홍랑? 예, 홍랑 꽃핀 거 찍어서 올려놨잖아요. 여기 아이들 코너로 심어 놓으니까 아이들이 엄청 통통하고 겨울인데도 꽃을 피워주려고 하고, 어, 그리고 통통, 너무 통통해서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라꾸분, 어, 굉장히 좋다는 거를 새삼 느껴서, 어, 제가 이렇게 또 주문을 했습니다. 이게 중독이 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 라꾸분이 서른 개가 넘으면 라꾸 그 매니아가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니까 서른 개가 헐 넘었습니다. 어, 지금 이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 딱지 띄고 있고, 아, 제일 먼저 제가, 제가 제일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거 제가, 음, 제가 이 요즘에는 라꾸 매니아님들이 굉장히 많아지셨, 많아지신 것 같아요. 예전에도 물론 많았지만 요즘에 또 더 많아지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그 실방할 때 토요일날, 일요일날 실방을 꼭 하시거든요. 근데 들어가 보면 진짜 찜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마음에 들면, 마음에 드는 거는 진짜 얼마나 빠르신지. 네, 이렇게 지금 요거 가까이 잘 보이실까요? 어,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게 지금 늦은 시간이고, 어, 또 빛 때문에 그런지 그렇게 막 이렇게 자세히 예쁘게는 안 나오는데, 이게 실물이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요 높이도 좀 있고, 제가 요런, 요렇게 그 반듯반듯 요런 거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여기 다리도 되게 예쁘게 빠져 있고요. 이렇게 한번 쭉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 좀 특이하고 또 색감도 되게 예쁘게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마음에 들어서 제가 이거를 주문을 했는데, 이렇게 언박싱 하면서 여기다 놓아 볼게요. 일단 요 아이가 이렇게 하나 왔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마음에 드는 게, 어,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로 지금 막 그, 그 작가님께서, 어, 막 만드셔가지고 따끈따끈하게 나온 신상입니다. 요거는 짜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예, 요것도 제가 요런 종류, 요렇게 딱 그 네모네모 돼가지고 이렇게 어떤 그 자유분방한 것보다 이렇게 딱 정돈된 걸 좋아하나 봅니다. 여기 색감 보이실까요? 네, 요렇게 해서, 어, 제 눈에 이게 굉장히 예뻐 보여서 요거를, 예, 주문을 했습니다. 근데 다행인 게, 어, 오늘 파주농원에서 코너도 도착을 했어요. 그거는 언박싱 해서 제가 같이 보여, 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어, 어떠신가요? 예쁘신가요? 네, 저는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요. 여기 다리 있는 쪽을 앞으로 해서 이렇게 놓고, 요 뒤에도 라꾸분 몇 개를 제가 가지고 나왔는데, 왜 가지고 나왔냐 하면 어, 지금 빨리 언박싱을 먼저 해야 되는데 이거 자꾸 설명을 하게 되네요. 제가 그 코너만 심어보고 어, 이렇게 국민이들은 사실은 많이 심지를 않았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서 심어놓고 보니까 어, 굉장히 얼굴에서 윤기가 나요. 그리고 어, 겨울에 사실 물을 못 먹고 막 이래서 아이들이 저희가 통통한 것도 좀 없어지고 아이들이 좀 겨울에는 힘이 없어 보이거든요. 저희 그 국민이들이 지금 저렇게 뒤에 이렇게 보시면 보기에는 예뻐 보이는데 사실 아이들이 많이 힘들어해요. 근데 이 아이를 보면 굉장히 탱글탱글하고 예, 싱싱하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좋은 거를 되게 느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만져보면 어, 촉감도 되게 좋고 또 시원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 아이를 가지고 나왔어요. 아이가 굉장히 자리도 잘 잡고 단단하고 그 다음에 물도 고파하지 않고 너무 예쁩니다. 실물은 굉장히 예쁜데 지금 이 화면에는 잘 안 잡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이 아이도 이렇게 어, 빛도 많이 안 보고 못 보는 자리에 이 아이는 있어요. 그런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웃자라지도 않고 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보여드리려고 이 아이 트인분이 있는데 이 아이 데리고 나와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어, 지금 뭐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되는데 지금 이 아이는 제가 좀 이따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설명이 길어져서 안 될 것 같으네요. 그거는 나중에 제가 다시 어, 보여드릴게요. 지금 많이 쭈글쭈글해서 저 아이가 좀 있으면 꽃이 엄청 예쁘게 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청누비가 지금 꽃몽우리가 지금 피려고 막 많이 하거든요. 저 아이 꽃 피면은 제가 쇼츠에 또 올릴게요. 짜잔, 요거는 예, 색깔이 조금 어둡죠. 어두운데 아이고 번호표가 제가 이거를 안, 안 뗐네요. 여기 이 뒤쪽에는 무늬가 없이 이렇게 좀 어둡고 이 앞쪽에는 여기 포인트가 이렇게 몇 개, 몇 개 있는데 이 아이가 지금 잠깐만요. 화면 때문에 예, 이렇게 좀 잘 보이실까요? 여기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뻐요. 그래서 이 아이도 위에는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좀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어, 이 아이도 제가 고급져서 주문을 했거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이 앞에다가 조금 앞으로 당겨 볼게요. 어, 이렇게 해서 이거를 떼어서 지금 보여드려야 되는데 뗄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보여드렸고, 이 아이는 왜 구입을 했냐면 세트로 제가 심어 놓으려고, 예, 요런 그 비슷한 계열이 있는데 아이를 심어 놓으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 아이는 이렇게 어, 하, 하나에는 둥그렇고 하나는 모양이 이러네요. 제가 요거를 어, 비슷하다고 세트로 놔야지 하고 생각하고 샀는데 어, 요거까지 생각을 하도 그냥 찜을 빨리 해야 되니까 거기에 신경이 쓰여가지고 같은 사각인지 어, 그거를 잘 못 봤던 것 같으네요. 여튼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 하나는 이렇게 생겼는데 요 아이 식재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도 식재해서 놓으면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 어, 어떤 분들은 어, 라꾸분 뭐 이렇게 잘 모르겠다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도 처음에 그랬거든요. 왜냐면 일반 화분만 쓰다가 라꾸분 처음에 오면 정형화된 거 막 그런 것만 보다가 이건 좀 자유분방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그런데 막상 어, 받아서 쓰, 써다 보면 굉장히 매력을 많이 느낍니다. 그리고 짜잔, 이게 낙엽분인데 제가 요거를 어, 그 화면에서 봤을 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여기 색감이 되게 마음에 들고 예, 예쁘게 나온 것 같아가지고 제가 요거 구입을 했는데 이렇게 입구가 좀 크고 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요 아이는 제가 여기 맞게 그 코너를 그 주문을 했는데 어, 제가 또 요것도 예쁘니까 식재해서 보여드릴게요. 어, 어떻습니까? 제가 골랐지만 참 잘 고른 것 같습니다. 이거 마음에 드는 거 고르는데 그리고 찜하기도 굉장히 사실은 어렵거든요. 그 라꾸분 마음에 드시고 조금 나도 한번 그 코너나 리토스 요런 아이들 한번 심어볼까 이런 마음이 있으시면 토요일, 일요일 여덟 시 반에 실방을 하세요. 그러면 한번 오셔서 어, 구입 안 하시고 구경만 하셔도 어, 안목을 조금 이렇게 보신 다음에 그리고 구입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 예쁩니다. 이게 어, 진짜 어, 요번에 제가 이게 제가 처음 라꾸분 접했을 때 주문한 거하고 조금 써보고 주문하는 거하고 약간 제 거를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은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살짝 저도 업이 됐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음, 어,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실물로 보면 진짜 이뻐요. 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여기 아이도 이렇게 해서 요런 그, 그 딸기분도 있고 해서 요런 아이들은 쪼로로 이렇게 각진 아이들 네모 반듯반듯하게 놓으면 될 것 같고, 요 아이도 어, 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요 아이도 어, 요게 두 개 있었으면 요거를 세트로 놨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 어, 요거는 제가 사장님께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혹시 요거로 만드실 수 있으면 좀 만들어 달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아이 이렇게 어, 이렇게 놨는데 어, 되게 요번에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여기 마지막 이제 한 개 남았는데요. 요거 어, 빨리 식재해주고 싶어요. 화분이 예쁘면 음, 예쁜 아이 빨리 집 찾아주고 싶거든요. 어, 다육이 키우시는 모든 분들은 아마 이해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요거 어, 짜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짜잔. <laughs> 여기 번호표 제가 띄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것도 낙엽분인데, 예, 제가 여기 노란 아이가 지금 몇 개 있거든요. 어, 이거 세트로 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주문을 했는데, 네, 이렇게 사이즈 이렇게 조금 어떠신가요? 어, 그 쪼로로 나중에 그 심어서 색깔별로 제가 한번 해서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오늘 완성을 했습니다. 그 내일 파주농원에서 온 그 리토스 언박싱 하면서 또 식재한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번 주가 지나고 나면 명절이네요. 그죠? 음, 그 어떻게 그 재밌게 어, 덜 힘들게 그렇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그 저는 좀 게으름을 요즘에 유태기가 왔는지 조금 좀 힘들어, 힘들어 했고 힘들어지고 조금 나태해지기도 하고 막 이랬던 것 같아요. 그 즐겁게 이제 편안하게 그렇게 하고 싶네요. 그런, 그렇게 저희 유친 대신, 대신 유치님들 저와 함께 그렇게 즐겁게 소통하면서 쭉 인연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형이와 다육생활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어, 예쁜 코너와 같이 할게요. 그럼 안녕. 맛있는 식사하세요.